호야는?
그냥 자는데 뽀뽀했더라.
호야 왔다.
그냥 아들이 이가 야무지고 딱 먹어. 예. 호야 이리 와.
호야는 아침에 별로 입맛이 없어.
자야는 먹방이다 완전. 잘 먹.
Nope.
코를 드렁드렁 고는데 지먹는 걸 끄거리지 말고. 어, 우리 미스코리아 다리 봐라. 쭉쭉쭉쭉쭉. 아이고, 아이고, 쭉쭉 쭉쭉. 아이고, 쭉쭉 쭉쭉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거 봐라. 아이고, 우리 미스코리아 다리네. 비켜라, 언니 다리 비켜라, 비켜라, 비켜라. <laughs> 아야야야, 지하고 놀잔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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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 자꾸.
뽀, 뽀뽀한다.
아이고, 우리 또 두 공주들이 할머니 좋아한대. 나도 좋지. 참말로 좋지. 찍찍. 아이고, 좋다. 우리 꺼머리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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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깨도 많네. 깨도 많네. 엄마가 최고인가 봐. 아야야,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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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
백야야.
아야, 아야, 애기야. 장난하네 둘이.
어.
그래도 둘이가 잘 간다.
둘이 엄청 맨날 꽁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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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꽁냥. 백야, 니도 좀 뛰라.
<laughs> 어구 잘한다. 어구 잘한다. 어구 잘한다. 어구 잘한다. 어구 잘한다. 안돼 안돼, 뜨거워서 안돼. 할머니 뜨거워 안돼. 니 뜨거워서 할머니도 손을 못 대겠다. 다 째가 내가 똑같이 나눠줄게. 다리 아프도 안 돼.
자야야. 머리 가면 줘라.
응.
엄마 아빠 생각도 못하게 <laughs> 이따가.
이거 지금 고기 때문에 너 나가도 모른다. 할머니 시켜줄게. 옳지 옳지 옳지. 옳지. 할머니 뜨거라. 할머니 뜨거워라.
막둥이 봐. 눈 들어갔다 눈 들어갔어. 갔다 올게.
예. 갔다 와.
빠빠이.
이 지금 고기 때문에 바빠이가 안 된다. 엄마 갔다 왔다.
둥이들.
빨리 가란다. 빨리 가란다.
고기 앞에서 신경도 안 쓰네.
엄마 아빠도 소용없다.
둘이서 난리 났다. 갔다 올게.
예, 그래.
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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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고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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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잘 있었어?
잘 놀더라.
<laughs> 할머니랑 잘 있었어. 아이고 아이고 신나. 아이고 신나. 백야 잘 있었어? 어? <laughs> 응? 왜?
애냐가 화가 났어.
화가 났네? 막둥이가?
애냐가 아침부터 엄마 없으니까
어? 엄마 왜?
그래도 꼼짝도 안 하더라. 그 방에 들어갔다가 내 옆에 와가지고 있고 저 의자 밑에 들어가가 잘 자더라.
<laughs> 에이 귀여워. 밖에 막상 둘이 나가니까 오랜만에 나가니까 할 게 없더라. <laughs> 뭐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.
팝콘만 더럽게 많이 먹고 오고.